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엑스칼리버로 다시 만나뵙게 된 도겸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엑스칼리버는 정말 대단한 작품이고요. 그리고 고대 영국의 아더왕 이야기인데 평범했던 소년 아더가 이제 전설의 검인 엑스칼리버를 뽑게 돼서 이제 왕의 자리에 이제 오르게 되고 이제 주변 사람들과 아더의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뭐 고난과 역경 그리고 많은 사랑, 아픔을 다 겪으면서 성장해 나가는 그런 아더왕의 이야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2년 만에 또 이렇게 재연 작품으로 엑스칼리버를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너무 영광이고 감사드리고 이번에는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더 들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2년 전에 그 카이 형, 준수 형, 저 이렇게 했었는데 이번에 은광이 형이 같이 또 추가가 돼서 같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4명의 아더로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는데 은광이 형이랑은 또 이제 원래 알던 사이여서 되게 이제 연습할 때도 너무나도 재밌게 잘 웃으면서 하고 이야기도 많이 하고 있고 카이 형이랑 준수 형도 워낙 이렇게 잘 챙겨주는 형들이어서 재밌게 잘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한이 형이 이제 첫 공을 보러 왔어요. 근데 보고 <laughs> 첫 씬부터 마지막까지 눈물을 계속 흘렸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주마등처럼 흘러갔던 그 옛날에 제 연습생 때부터 이제 생각이 나서 눈물이 막 났다고 했는데 그게 좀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다 잘할 것 같은데 호시 형이 잘할 것 같습니다. 호시 씨가 <laughs> 엑스칼리버의 노래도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 끼나 뭐 이런 흥과 에너지가 넘쳐서 잘할 것 같습니다. 뭐하지? 아, 기네비어와 함께하는 그가 지금 여기 있다면이라는 노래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번에도 그가 지금 여기 있다면 좀 새롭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더 뭔가 귀엽고 재밌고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 희망은 있어 이 세상에 빛을 비출 단 한 사람. 그리고 이제 이번에 엑스칼리버에서 신곡들이 또 많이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이번 엑스칼리버 공연에서 새로운 노래도 넘버도 많이 잘 즐겨주시고 이번 엑스칼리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어터 플러스에서 한 커버 인터뷰는 8월 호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겸아더는 8월 17일부터 블루스퀘어 신한카드홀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